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던 시기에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 나눠보려고 해요. 혹시 지금 정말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들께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인생은 고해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때는 정말 그 말이 실감났었어요. 2021년 코로나가 한창일 때였는데요. 그때 저희 가정에 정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어려움들이 연달아 찾아왔거든요. 먼저 남편이 사업이 잘 안 되면서 빚이 늘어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설상가상으로 저까지 회사에서 권고사직을 당하게 된 거예요. 하루아침에 집안의 경제 기반이 무너진 거죠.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시아버님께서 갑자기 암 판정을 받으시게 된 거예요. 수술비며 치료비며 정말 막막했죠. 어디서 돈을 구해야 할지, 아이들 학비는 어떻게 해야 할지 밤마다 잠을 이룰 수가 없었어요. 온갖 걱정과 불안으로 머릿속이 복잡했거든요. 남편과도 자꾸 다투게 되고 아이들 앞에서는 괜찮은 척하느라 너무 힘들었어요. 어느 날 밤 정말 더 이상 견딜 수 없어서 방에서 혼자 울고 있는데 갑자기 시편 13편 1절 말씀이 떠올랐어요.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그 순간 깨달았어요. 다윗도 이런 마음이었구나. 하나님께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하느냐고 따지듯이 물었구나 싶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하나님께 정말 솔직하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정말 힘들어요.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해요? 저희가 무슨 죄를 지었기에 이런 시험을 주시는 거예요? 라고 울면서 하소연했죠. 처음에는 하나님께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게 죄스러웠어요. 그런데 기도하면서 점점 마음이 평안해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혼자 끙끙 앓고 있을 때는 문제만 보였는데 하나님께 털어놓고 나니까 시선이 하나님께로 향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문득 깨달았어요. 하나님이 멀리 계시는 게 아니라 바로 여기 계시구나. 저보다도 더 마음 아파하고 계시겠구나. 십자가에서 저를 위해 죽으실 정도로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이 상황을 모르실 리가 없겠구나 싶었어요. 로마서 8장 32절 말씀이 떠올랐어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그때부터 기도가 달라졌어요. 불평이나 원망이 아니라 감사와 찬양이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상황은 여전히 어려웠지만 하나님이 반드시 길을 열어주실 거라는 확신이 생겼어요. 그리고 정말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먼저 교회 성도님 중 한 분이 저의 상황을 알고 조용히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 주셨어요.
형제가 어려울 때 돕는 게 당연한 거 아니냐고 하시면서요. 그리고 시아버님 수술이 성공적으로 끝났어요. 의사 선생님도 생각보다 상태가 좋다고 말씀해 주셨죠. 게다가 정부 지원금이나 보험 혜택들을 알아보니 생각보다 경제적 부담이 줄어들더라고요. 남편도 새로운 일자리를 구하게 되었고 저 역시 더 좋은 조건의 직장에 취업할 수 있었어요. 정말 하나님의 때가 따로 있구나 싶었죠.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그 어려웠던 시기가 오히려 축복이었어요. 하나님을 더 깊이 의지하게 되었고 가족끼리도 더 끈끈해졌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기도의 능력을 체험했어요. 예전에는 어려운 일이 생기면 이리저리 방법을 찾아다니고 사람들에게 의존했는데 이제는 먼저 하나님께 기도해요. 고민하기보다는 기도하는 것이 훨씬 낫다는 걸 알았거든요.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는 말씀이 정말 살아있는 말씀이라는 걸 체험했어요. 혹시 지금 여러분도 인생의 고해 속에서 힘들어하고 계신가요? 혼자 견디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님께 모든 걸 털어놓으세요. 때로는 하나님, 언제까지예요? 라고 물어봐도 괜찮아요. 그것도 기도니까요. 고민은 우리를 절망하게 하지만 기도는 우리를 찬양하게 해요. 하나님은 우리의 눈물을 보고 계시고 우리의 고통을 아시고 계세요. 반드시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방법으로 응답해 주실 거예요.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댓글로 여러분의 기도 제목도 나눠주세요. 함께 기도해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